그냥 일반 돈가스.
메타몽이 지금 한 이유가 있지.
안녕하세요. 오늘은 잠실 데이트를 하러 왔습니다. 잠실에 아주 오래된 경양식집이 있다고 해서 글로 가는 길인데 석촌호수가 너무 이뻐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갈 곳은 이곳입니다.
좀 풀게.
여보는 이거?
네.
난 이거.
너무 좋다, 이런 옛날 스타일.
이건 비프가스. 저는 그냥 일반 돈가스. 맛있어.
음?
맛있지? 맛있다.
이 잘하네.
돈가스를 아주 맛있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 비프 돈가스는 약간 아무래도 소고기를 튀긴 거다 보니까 좀 질기기는 했는데 그 안에 후추 맛이 진짜 맛이 있었습니다. 둘이서 26,000원 나왔고 가격 대비 양도 저는 저희 기준에서는 괜찮은 것 같아서 옛날 돈가스를 먹고 싶은 분이 있다면 한번 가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것도 맛있겠다. 아, 이뻐. 진짜 이쁘다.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만들었지?
하나씩 먹자.
하나씩? 다 먹을 수 있어?
하나씩은 먹을 수 있지, 디저트니까.
예뻐서 먹기 아까워. 맛있다.
네.
숭늉이야? <laughs> 누룽지야?
누룽지인데? 어.
<laughs>
국밥이야, 국밥. 완전.
<laughs> 너무 좋아. 아, 시원하다.
아유, 다리야.
<laughs>
왜?
이렇게 화가 잔뜩 났어.
안 나는데?
화 안 났어?
응. 어우, 시큼해.
<laughs> 근데 요새 딸기가 다 시큼하긴 해요.
<laughs> 메타몽이 지금 바뀐 거야, 제가.
피카츄로?
아, 메타몽이 복제하는 능력이 있거든.
아,
라프라스랑 피카츄로 다 바꾼 거야.
그래서 아니 입도 이상해.
눈이 이상하지.
<laughs> 근데 되게 귀엽게 생겼다.
그러니까 피카츄만큼은 진짜 피카츄길 바랬는데
아, 피카츄 팬으로서 실망했구나.
좀 실망했지.
아, 어떡해. <laughs> 괜찮아? <laughs> 근데 되게 귀엽게 생겼다. 파란 색깔이.
라프라스?
얘가 너무 귀엽게 생겼어. 어, 보라색이다.
나 그래서 피카츄 해.
아, 거기면 피카츄야?
어, 나 메타몽 할게.
아니야.
둘 다 피카츄 해?
어.
혹시 피카츄로만 줄 수 있으신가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귀엽다.
네, 들어가서 구경하세요.
<laughs>
라이온킹 콤보.
저거 하나 하자.
내가 봤을 땐 이거 하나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래.
품절됐었거든. 이거 할 때 사야 돼, 무조건. 진짜. 그리고 이게 정품인데 롯데시네마에서만 팔아.
아, 그래?
응.
어, 이거 여기 또 있다.
5월 17일에 스티치 나온다. 와.
두 개나 샀어.
이거 바로 따봐야 되나? 그냥 이렇게 보관할까?
아, 그래?
귀엽다. 난 이게 나왔으면 좋겠어. 이 모자 쓴 거.
아니, 얘도 괜찮은데, 하트.
어. 아, 근데 이게 이쁜데.
라지 있고. Large, medium, medium, medium 있어.
미디움. 뭐가 나?
나는 오른쪽 게 난 것 같아. 아니, 저기, 내 기준에서 오른쪽.
이거?
어.
뭐 하고 계시죠?
아, 계속 보고 있어요. 어디 있잖아. 뽑아놨잖아.
그새 뽑았군요. 축하해요.
Thank you.
<laughs>
차라리 모자, 그치?
얘가 귀엽다. 얘가 귀엽다.
얘는 품절이네. 얘가 인기가 많네.
얘는 귀엽다. 이건 어때?
괜찮은데?
피카츄 나왔네.
어? 피카츄 나왔어.
대박.
오. 얘는?
걔도 엄청 귀여워.
이거가 원포프였어.
와, 냄비도 있어.
그리고
와, 이것 봐. 오늘 가차랑 많이 했네.
5개 샀는데?
그러게.
<laughs>
아니야, 6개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어.
지금 딱 이런 거 좋아할 나이야. 딱 좋아. Thank you.
아주 원 없이 잘 놀았습니다.
또 배불러.
<laughs> 나 배부르다. 배부르다.
집에 가서 쉬자.
그래.
오, 나무지기.
좋은 거야?
귀여워. 괜찮아. 얘도 괜찮아. 사실 제일 원했던 거는 얘 아니면 얘인데 나쁘지 않아, 나무지기도. 한 이유가 있지.
왜?
얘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아, 얘네랑? 걔네도 뜯어보자. 이거 아까 뽑은 키링.
우와.
얘네가 저 불빛을 따라가는 거라고. 귀엽다.
이게 숲속의 뭐더라 제목이?
앞에 봐.
숲속의 포켓몬. 얘가 앞에 길 밝혀주는 거고, 여기 이런 나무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잘했네. 귀엽다.
이걸 따야 되네. 오! 얘 나왔나 보다.
뭐?
모자.
아닐걸?
모자 나왔나 봐.
아니야,
스티커 줬잖아.
얘는 그냥 원래 있는 거 아니야?
에이, 보통 나온 거 스티커 주지. 오!
어?
모자 나왔네.
헉! 모자다! 오, 대박!
어떻게 알아, 모자지? 모자네.
모자다!
100% 모자네.
저는 이 모자를 사고 싶어서 이걸 산 거거든요.
얘 나왔잖아.
열어봐. 여보, 열어봐. 이거는 캐리어에 붙이자.
모자 맞아.
대박.
오!
와, 와, 짱 귀엽다.
진짜 귀엽다, 이거. 미쳤다.
와,
완전 성공적이다. 가챠 이렇게 성공하기도 쉽지 않은데.
와, 그러게. 오늘 다 원하는 걸로 했어.
완전 성공적.